태산 풍경 자세히 보다. 태산은 오악의 으뜸으로 중화 문명의 상징일 뿐만 아니라 웅장하고 장엄한 산수화입니다. 당신이 이 고대 성산에 발을 디딜 때 맞닥뜨리는 것은 돌계단과 산바람일 뿐만 아니라 천년 역사와 천지의 연기가 만나는 것입니다. 홍문 산행의 시작, 역사의 시작. 홍문은 전통적인 등산의 출발점으로 이곳에서 청석 계단이 하늘 끝까지 뻗어 있습니다. 양쪽 고목이 하늘 높이 솟아 있으며 석벽에는 역대 문인 묵객들의 글씨가 새겨져 있습니다. 이 길을 걷다 보면 천년 역사를 향한 복도로 들어가는 것과 같습니다. 중천문 산 중턱의 쉼터. 중천문에 다다르니 시야가 탁 트였습니다. 이곳은 태산의 중단 플랫폼으로 등산객들이 가장 자주 휴식을 취하는 곳입니다. 산꼭대기를 멀리 바라보면 흰 구름이 감돌고 운해가 계곡에서 천천히 솟아올라 마치 선경으로 가는 전주곡 같습니다. 18판 가장 가파르고 험준하며 가장 웅장함. 18판이 안 되면 태산에 도착하지 않는 것과 같습니다. 18판은 타이산에서 가장 유명한 구간이자 가장 도전적인 구간입니다. 깎아지른 듯한 가파른 돌계단이 절벽에 다 세워져 마치 칼로 도끼를 찢는 것처럼 구불구불 이어집니다. 계단을 오를 때마다 돌아보면 온통 구름바다와 수많은 봉우리가 아름다움을 뽐냅니다. 남천문 하늘에 오르는 문, 기상천외. 18판을 지나 남천문에 도착하니 마치 천 개의 발을 디딘 것 같았습니다. 이곳은 태산 주봉으로 가는 관문으로 문 앞에는 종종 구름과 안개가 피어오르며 마치 전설 속의 선문 같습니다. 이곳에 서서 멀리 바라보면 칠우대지가 한눈에 들어옵니다. 옥황정 마이너스 절정 등정, 산골짜기 한눈에. 태산의 주봉인 옥황정은 해발 1545m로 전체 등산 여정의 종착지입니다. 이곳은 일출을 보기에 가장 좋은 장소 중 하나입니다. 새벽녘 동쪽에서 떠오르는 아침 햇살이 온 산을 가득 채우고 사람들의 마음을 설레게 합니다. 정상에 서면 세상은 넓고 먼지는 미세먼지 같습니다. 영객송, 오대부송 세월의 파수꾼. 태산송은 키가 크고 곧으며 자태가 각기 다른 것으로 유명합니다. 손님을 맞이하는 소나무의 뻗은 가지는 펼쳐진 팔처럼 모든 방문객을 환영하는 듯하며 오대부의 소나무는 힘차고 강력하여 충성과 강인함을 상징합니다. 이 고송들은 돌계단, 산바람, 구름과 안개와 함께 세월의 이야기를 전하고 있습니다.